ATM 자주 쓰면 위험하다고 들어보셨죠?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괜히 자주 찾지 말고 큰 돈을 한 번에 뽑자. 그런데요, 이 생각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현금이 천만 원 이상 움직이면 자동으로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씨티알 대상이 됩니다. 보고된다고 해서 바로 불이익은 아닙니다. 하지만 습관적으로 큰 금액을 현금으로 움직이면 거래 패턴이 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그럼 구백만 원씩 나눠서 찾자. 이건 더 위험합니다. 비슷한 금액을 비슷한 간격으로 반복하면 의도적인 쪼개기로 보일 수 있어요. 이 경우엔 의심 거래 보고 에스티알 검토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요. 큰 돈 한 번에 뽑는 것도 안전하지 않고 문턱 피하려고 쪼개는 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. 그럼 가장 안전한 방법은? 답은 아주 단순합니다. 필요할 때, 필요한 만큼, 그리고 왜 필요한지 기록을 남기는 것. 에이티엠 메모에 이렇게 남기세요. 생활비 사용, 병원비 결제, 공사비 일부 지급. 이 한 줄이 에이티엠 사용을 의심이 아니라 설명 가능한 거래로 바꿔줍니다. 에이티엠은 자주 써도 됩니다. 다만 자연스럽게 설명 가능하게. 그 방법이 내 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